앨범 나온 지 3주 정도 지났는데 빌보드 차트에 오르셨다고. 이제 1년에 30억씩 앉아서 들어오신다고.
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그렇게 들어오게 됐어요. 진짜 그런 거야?
제가 듣기로는 뭐 1등인지 아니면 순위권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잠깐 찍고만 와도 30억씩 평생 들어온대요.
빌보드에 올라가면? 1등이겠지. 그지? 그렇겠지.
그러니까 많이 들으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범수 빌보드 오른 적 있잖아. 김범수 옛날에 약속인가 하루인가 뭔가 빌보드 올랐었잖아. 그런 소식 없던데?
어쨌든 저는 옛날에 한번 그런 말을 들었었어요.
그럼 내가 1등 한 걸로 갈 거야?
네.
<laughs> 그러면 1등 한 걸로 가잖아? 그럼 이 촬영은 없어. <laughs>
아, 필요 없어. 앨범 나온 소감.
일단 진짜 앨범다운 앨범을 또 만든 거는 5년 만이거든. 근데 어쨌든 결과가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기쁘고 그리고 너무 감사한 거야.
올해 마지막 촬영
이렇게 큰 사랑을 주신 게 모든 노래가 다 좋다. 플라이가 좋다. 단잠이 좋다. 숨은 빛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진짜 전곡을 다 이렇게 순위권 안에 올려놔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지. 정말 잊지 못할 그 앨범인 것 같아.
너무 축하드려요.
고마워.
그래서 이제 연말이라서 <laughs> 연말 정산을 한번 하려고요.
정산? 나한테 돈 주는 거야? 아니면 내가 줘야 되는 거야?
이제 따져봐요. <laughs> 수입이 많으셨는지 지출이 많으셨는지.
그래.
<laughs> 괜찮으셨나요? 올해
아, 올해 수입 괜찮았죠? 네, 올해 수입 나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해외 행사도 있었고, 해외 공연도 있었고, 돈 벌 구석이 많았다. 고정 수입도 또 두 개, SBS 하나, KBS 하나 이렇게 생겨가지고, 올해 진짜 진짜 좀 따뜻했다.
하이미가 꽤 표정이 밝아지고.
하이미? 하이미는 아직 내 돈 맛을 몰라. <laughs>
그러면은 뭐 수입적으로도 그렇고 했으니까 좀 지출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요.
그래야 나라가 좀 돌아가요.
아, 그럼요. 많이 썼죠.
그래서 오늘 어떤 거 사셨는지 한번 올해 잘 산 물건 플러스 뭐 연말 선물로 좋을 만한 것들,
네네네. 네.
향은 없나요?
내가 써보니 좋은 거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일단 여기 냄새 나니까 1번부터 할까요?
네.
자, 1번. 은마상가 깻잎찜. 이런 거 해줄 거야. 따단 이런 거.
네.
1번. 은마상가 깻잎찜.
음식도 물건에 포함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깻잎찜이 없이는 식탁이 안 차려질 정도였어. 근데 이 깻잎찜이 너무 손이 많이 간대. 그래서 하루에 많이 만드시질 않아. 그래서 내가 못 사다가 그때 내가 갔을 때 우연히 있어가지고 뭐 얼마나 맛있겠어 하고 사서 먹어봤는데 정말 이거는 내가 그래서 이거를 자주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하거든? 한 번 더 선물해달라는 집이 99%. 이게 양념의 조화가 이게 있잖아. 이거를 밥 위에 걸치면 나 이것만 가지고도 난 밥 한 공기를 다 먹어. 되게 맛있는 반찬 이런 게 아니고 엄마나 할머니가 해주신 반찬 느낌이 난다니까? 이거는 진짜 밥도둑이야, 밥도둑. 그래서 오늘 이거를 500g에 15,000원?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걔는? 음,
비싸지. 비싼 거지.
비싼 거예요? 한 장에 1g도 안 되잖아요?
1g도 안 되지.
그럼 500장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양념 무게가 있잖아.
아, 양념.
양념 무게가 엄청나지. 그렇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하이미의 이름 도장. 그 하이미가 학교에서 쓰는 이름이 영어 이름이 페이튼이거든? 원래는 하이미를 쓰다가 영어 이름 바꾸고 싶냐 그랬더니 하이미가 바꾸고 싶다 그랬어.
고급스럽다.
최한석이 진짜 유니크한 이름이라 그러면서 페이튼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해. 그래서 이제 이 도장은 이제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이렇게 교복이 있어. 그럼 애들 다 똑같잖아. 체육 수업을 하거나 그러고 난 다음에 교복이 이제 섞인단 말이야. 그럼 이름 도장을 여기다가 딱 찍어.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름이 딱 생기는 거야.
잘 안 지워져요.
안 지워져. 빨아도 잘 안 지워져. 그리고 이제 더 유용한 곳이 있어. 책에다가도 이렇게 도장을 왜?
하지 마.
왜? 너 책에다가 다 찍었어. 자, 이렇게. 되게 선명해.
오, 그러네.
응.
이거를 그러면 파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니, 이거 쿠팡에 들어가가지고 이름 도장 치면은 다 나와. 이렇게 얇은 데도 가능해. 얇은 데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인감처럼도 쓸 수 있을
인감처럼 쓸 순 없지. 자,
제가 이제 디자인을 맡기는 거죠, 본인이.
근데 그거 미니 거야.
이거?
응.
이거 미니 거 아니야. 엄마가 그때 당근에서 산 거잖아.
아니, 아니야. 이거 이렇게, 아니, 미니 거야, 이거.
어, 미니 거야?
여기 이런 거, 여기 줄이, 이거 줄이 있어.
민 거라고? 주문을 할 때 이름이나 스펠링을 쓰는 그게 있어. 그 특수 문자도 가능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을 하면 이틀인가 3일 되게 빨리 받았어. 아무튼 이것도 너무 잘 쓰고 있고, 이거는 세민의 부엌 멸치볶음 소스.
세 번째.
하임이가 멸치볶음을 진짜 자주 먹거든? 요거 하나 있으면 <laughs> 뭐 마늘 따로 볶아가지고 뭐 거기다 간장 넣고 뭐 이럴 필요 없고 멸치랑 얘만 있으면 돼. 간이 진짜 환상이야. 요런 제형이야.
아, 조금 찐득하네.
걸쭉해.
응.
하임이 멸치볶음에서 나는 맛이지. 그만 먹어 임마.
맛있어.
그만 먹어 임마. 히스테모 이온폼. 자, 이거는 내 두피 관리템인데 이거를 나는 하임이를 낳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 썼어.
이거 옛날에 짐 싸는 거 할 때 한번 보여주셨던 거예요.
당연하지. 난 항상 외국도 가지고 다녀.
네, 설명을 하시면.
내가 이제 하임이를 낳고 나서 머리카락이 엄청 많이 빠졌었어. 어느 정도로 빠졌냐면은 이렇게 걸면은 여기 걸려서 나올 정도로 빠졌었어. 진짜 이거를 진짜 오랫동안 썼거든. 근데 이게 이제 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머리가 났어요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머리가 어떤, 두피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laughs> 그럼 됐다. 머리를 감고 이제 다 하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섹션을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부분에다 이렇게 뿌려줘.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두피에 열감이 있으면 머리가 많이 빠지잖아. 근데 일단 이게 쿨링을 해주고 모근을 되게 튼튼하게 해준대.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오래 써봐야지만 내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건 내가 정말로 오래 쓰고 효과를 내가 많이 봤다고 인정하는 아이템.
그러니까 체감이 되는 이게 외제예요?
체감이 되는 거지. Made in Korea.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지난번에 이제 베트남 출장 갔다 오고 공연 갔다 오고 필리핀 공연 갔다 오고 할 때 비키니를 입었었는데 그 비키니가 도대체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주변에 많았어. 새 제품이 아니니까 모양이 좀 이상한 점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게 이제 이름이 조금 이상한데 훈자 Z.
어? 훈사.
훈자 Z.
나 만져볼.
Listen and repeat.
훈자 G. 자, 비키니 이건데 정말 손바닥만 하죠?
응. 아니 이거를 이게 세탁을 해서 쪼그라든 거 아니에요?
아이, 절대 아닙니다. 어머, 어머, 이제 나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여기 고무줄 튀어나왔네, 이거. 자, 이거는 뭐가 좋으냐면 정말 손바닥만 하잖아요? 라지 사이즈 여자까지 가능합니다. 텐션이 너무 좋아서 한번 늘려볼게요.
오.
색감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이런 핑크 색깔이 나오고, 요런 핑크가 조금 너무 야하다 싶을 때 있잖아. 그럴 때 이제 내가 또 입는 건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편하게 내가 입는 거야. 이거는 이제 위에가 요렇게 길어요. 그래서 조금 덜 민망하고 비키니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입기 좋은 디자인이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텐션이 있어가지고 너도 늘려봐.
늘려볼래.
많이 늘려. 그래서 라지 사이즈까지 가능해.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어요. 요 사이즈 딱 하나.
아니,
그래서 엑스트라 스몰부터 라지까지. 내가 언제까지 비키니를 입고 싶냐면 한 60까지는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
10년만 더 입으시.
10년만 더 입으면, 엄마 운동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이모 나이? 이모 나이? 이모 나이. 근데 엉덩이 살 어떡해.
<laughs> 아, 얘 왜 이래 진짜. 너 엄마 엉덩이 좋아하잖아.
맞아.
맞지?
신랑 거야.
아, 얘 왜 이래 진짜. <laughs> 너 진짜 이럴 거야? 참나. 정말 민망하네. 민망하네, 할마. 아주 민망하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알려드릴게요. 과자 같은 거 먹으면 이렇게 빈 봉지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막 뭘 찝어놓고 그러면 찝으면 여기 위에 무게 생기니까 막 덜렁거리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는 이 애니락봉을 씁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쉼표 같은 게 여기 앞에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요 접은 가운데다가 요걸 쏙 넣어. 요걸 쏙 넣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밀봉이 된 거예요.
음.
요렇게. 요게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별로 있어서 요건 아까 여기한테 조금 여기다 좀 컸잖아요. 근데 요거는 요 사이즈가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일회용은 아니죠?
일회용 아니에요. 절대 일회용 아닙니다. 네, 요 애니락봉은 제가 정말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과자 봉지 제일 많고요. 그리고 뭐 밀가루나 뭐 그런
아니, 우수상.
하이미.
우수상.
아, 그거는 그 아이템을 한번 소개해볼까? 그래, 가지고 와. 알았어, 알았어. 네, 네, 하이미가 얼마 전에 학교에서 우수상을 타가지고 그거를 너무 자랑을 하겠다고 하니까 우리 한 번만 들어줍시다. 네. 하이미 우수상 가지고 오세요. 자,
우와.
하이미의 우수상.
어.
얼마 전에 이제 수묵화를 어디다가 이제 출품을 했는데 우수상을 타가지고 전시회를 조그맣게 합니다. 이제 개인 전시회가 <laughs> 아니고 여러 여기 이제 수상한 아이들, 여러 아이들이 나오는 그런 네, 미술 대회에서 올해 나를 가장 기쁘게 해준 물건, 하이미의 우수상.
뒤에도 하임이가 그린
아, 네. 뒤에 그린 그림도 다 하임이가 그린 그림인데요. 몇 장 보여드릴까요? 정하임 씨? 얼마 전에 이제 그린 그림이고요.
보라색을 좋아하네요.
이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톤이 나와요. 네, 요것도 이제, 이거 우리 추석 때 그린 거지, 하임이가? 그리고 이거는 하임이가 자화상을 그렸어요.
우와, 아니 근데 진짜 잘 그린다.
실물 하임이가 더 예쁘지만, 요거는 이제 하임이가 일러스트 같은 걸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미술 수업하면서 그린, 네.
아니, 진짜 잘 그린다. 최근에 기사를 봤는데 93년생 작가분이 그림 하나 그려서 3억인가 8억에 하나에 팔린다고.
네. 네. 아, 저는 하임이의 그림과 돈을 연관짓지 않습니다.
나를
화가로 클 수도 있지 않을까.
아, 뭐, 원한다면 저는 작가로 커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나 원한다고.
난 원해? 비싸게 네 그림이 팔리길 원해?
아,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올해 여름이 무지막지하게 더웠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온라인 마켓에 보면은 냉동 과일들 많이 팔아요. 그래서 저희는 냉동 망고하고 냉동 딸기를 사놓고 요 브라운 핸드 블렌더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먹여줍니다.
먹여줘.
이게 이제 냉동 망고예요. 냉동 망고를 요 정도 하면은 아이스크림 크게 2인분 정도 나오는 양이거든요. 잘했어, 잘했어. 여기다가 제가 설탕은 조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우유를, 됐어! 네. 요 정도 망고에 50ml 정도를 넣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핸드 블렌더를 기다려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지금 냉동실에 내가 꺼내자마자인데 이걸 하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한 20초 정도 약간 해동을 해줘요.
우와, 약간 젤라또 같은데요?
맞아요. 젤라또예요. 신기하죠?
칼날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해요.
칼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서워.
자, 맛보세요. 진짜 맛있지?
네. 가공된 단맛이 아니야.
그럼 이 딸기하고 망고를 하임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진짜 젤라또 같지?
식감이 신기하다.
올해 특히나 여름에 더울 때 아이스크림 만드느라고 무진장 많이 썼다.
아,
아, 그래서? 아, 자, 이거 해야지 우리 또.
네.
브라운 핸드 블렌더.
너무 주부용품 말고 좀
내가 죽은데 어떡해.
화장품이나 이런 것도 좀 없을까요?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이거는 내가 꼭 너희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센녹의 솝 클린 솝 바디로션. 광고가 딱 들어왔을 때 내가 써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지금 2달 동안 계속 쭉 쓰고 있거든? 그 받은 거 2개 중에 이제 하나를 내가 가지고 나온 건데, 일단 향도 좋은데 발림성이 되게 좋아. 좀 끈적거린다거나 그런 오일리한 느낌이 있는 바디로션들 많이 있거든. 근데 이거는 발림성이 진짜 좋아.
오, 냄새가 엄청 진짜 비누 냄새?
향도 되게 좋고, 그리고 진짜 보습이 잘 되는 것 같아. 끈적거림 없고 그 기본을 너무 충실하게 잘 해낸 그런 바디로션이라고 볼 수 있고, 펌핑 하자마자 너네들이 냄새 얘기했잖아. 이게 솝 클린 솝 향이야. 반신욕 할 때 욕실 가득히 채워지는 비누향 그런 느낌이야.
이게 어떤 향인지 좀 묘사를.
애프터배스는 약간 fresh한 향이 좀 그 안에 있어. 이 베이비 블러셔 향은 뭐랄까? 베이비 파우더에 약간 플로럴이 합쳐진 그런 향? 그런 향이 베이비 블러셔 향이고, 요런 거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집들이 뭐 생일 선물 이런데 요 센녹의 바디로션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거를 해야지 센스 있다는 소리를 딱 듣지. 왜냐면 딱 펌핑했을 때 향이 딱 나면서 어? 아, 이거 맞다. 지영 언니가 준 거지? 약간 요런 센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잘 쓰고 있는 아이템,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 남아 있는데요. 하이미의 깊은 잠을 유도하는 베드 텐트. 짜잔! 자, 이 텐트로 말할 것 같으면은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떠가지고 제가 이제 후기를 확인한 후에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해서 사실 마음에 안 들면 이제 반품할 생각으로 이거를 구입을 했는데요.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저희는 우드 셔터를 쓰잖아요. 그래서 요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겨울에 살짝 우풍이 있어요. 그래서 우풍 때문에 이제 이걸 구입을 하게 됐고요. 그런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게 사면이 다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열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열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여기 천정에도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아요. 일단 아이들한테 좋은 어떤 놀이 공간이에요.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괜히 막 둘이 속닥거리기도 하고 아지트 같은 느낌으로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들어가서요. 저희 이렇게 같이 자요. 하이마 안녕해드려. 안녕. 네.
안에서도.
짜잔! 짜잔! <laughs>
이건 그래서 가격이랑 브랜드가 어떻게 돼요?
잊어버렸다. 일로 와봐. 하임아! 너 아프지? 하임아, 너 조금 아팠지? 응. 너 여기 찌진 않았어? 응. 하임이 울고 싶지? 나가서 울고 올래? 아이고, 엄마 깜짝 놀랐다, 진짜. 우리 하임이 근데 용감하네? 아, 조금 울라고 했는데 눈물을 참았지? 괜찮아, 하임아. 아프면 울어도 돼. 괜찮아. 아프면 어른들도 울어. 우리 하임이는 어떻게 이렇게 조금만 울고 말 수가 있지? 우리 하임이 다 컸나? 좀 천천히 크면 안 돼? 막 울어도 돼. 하임아. 울어, 울어. 울어도 돼. 괜찮아. 저 백지영이 1년 동안 아주 잘 쓴 2024를 저와 함께한 이템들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궁금한 게 몇 개가 있긴 한데.
물어보세요. 괜찮아요.
패딩.
아니, 난 그냥 패딩 입던 거 입을 건데. 뭐 새로 산 건 없는데.
올해 OTT.
자, 드라마로는 정년이 꼽겠습니다. 네, 외국 시리즈로는 외교관 좀 재밌게 봤어요.
부동산 투자.
전혀 없었습니다.
좀 그러니까 눈여겨봤던 뭐 좀
이사를 고려했었기 때문에 평창동 주택을 좀 많이 봤죠. 근데 하임이가 이사를 가기 싫어해가지고 지금 고민 중입니다.
투자 목적으로 봤을 때는
투자 목적은 아니죠. 투자로 봤을 때는 평창동은 하면 안 되죠.
여기저기서 들리는 소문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혹시 뭐 들은 데 있나 해서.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내년에는 차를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또 테슬라로 가시네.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휘발유 차를 한번 더 바꿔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전기차로 바꾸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차를 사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부탁드려요.